그러니까 다들 모이셨어요? 네. 추도 돼요. 창문 올리시고. 동아리.
자, 출발.
하나씩 하잖아. 이거 어떻게 해? 선홍아, 네. 우리 이거 이거 한 다음에 네. 어, 내가 배웠잖아. 그래. 그래, 네가 특별한 거 알겠는데 이제 그만 좀 하자 한다고 할게.
그 다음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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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팔찌 팔찌 보면서 네가 특별한 거 알겠는데 팔찌 하고 잡아서 뜯으면 돼.
라인 넘어 밀어?
뜯으면 저쪽.
아니, 힘이 빠져. 힘이 빠져. 아,
그리고 던지면 킥을. 레디 액션.
내가 말했잖아, 난 특별하다고.
네가 특별한 건 알겠는데 그만 좀 하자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이거 리플레이 한번 해봅시다. 잠깐만. 그만큼만 해. 많이 뜨면 안 돼.
하나, 둘, 셋. 앉으셔야 돼.
구부러진 거 안 보이게 여기만.
아, 평소에 단련을 해두길 잘했지.
아.
아까 전 앵글보다 이게 더 이게 더 나아. 아니, 이거 내가 잡았어.
자신감 있어요. 저희 유부남들하고 달라요.
랭킹 이거 잘 찍어요.
액션! 컷 오케이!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자, 갑시다. 자, 이제
액션!
오케이.